예전 영상에서 이미지에 들어있는 얼굴을 바꿔주는 Reactor를 설명했었는데요. 얼굴뿐만이 아니라 헤어스타일이나 의상, 배경 등 여러 다른 것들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클릭 한 번으로 AI가 알아서 다시 그려줍니다. 바로 이전 영상에서 Inpaint Anything을 설명할 때 SAM을 설명했었는데요. SAM과 Inpaint를 함께 사용하면 이미지의 특정한 부분을 다시 그려주는 inpainting 작업을 정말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혹시 SAM하고 Inpaint가 어떻게 함께 사용될 수 있는지 모르신다면 바로 이전의 영상인 이 영상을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SAM이 뭔지 기억하시죠? Segment를 해주는 모델입니다. 이미지에 들어있는 각각의 객체를 자동으로 감지하고 분석해서 구분해주는 모델입니다. Inpaint 할 때 수동으로 masking하지 않고 원하는 부분을 클릭 한 번으로 자동으로 선택하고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지난 영상에서 설명한 Inpaint Anything이 있다면 이번에는 Segment Anything입니다. 무엇이든 segment로 나눠줍니다. Inpainting 할 거기 때문에 Image to Image로 갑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Segment Anything을 열고 사용할 이미지 하나 드래그 해줍니다. 이 이미지에서 segment 해주고 싶은 곳을 클릭합니다. 검은 점이 생깁니다. 지금 입고 있는 스포츠 top이 검은색이라서 방금 찍은 검은 점이 잘 안 보입니다. 아래에 있는 segment 미리 보기 버튼을 누르면 방금 검은색 점으로 선택한 부분을 segment로 masking 해줍니다. 이렇게 세 개의 다른 버전을 보여주는데요. 원하는 거 선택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저는 이 가장 왼쪽에 있는 게 마음에 듭니다. 아래에 보면 원하는 거 선택하라고 나옵니다. 가장 왼쪽에 있는 0번을 선택합니다. Copy to Inpaint Image to Image를 선택하면 이 선택된 내용이 Inpaint로 자동 전송됩니다. Inpaint로 전환을 눌러서 Inpaint 업로드로 갑니다. 올려놓은 이미지 아무것도 없죠? 하지만 방금 전에 선택한 그 스포츠 top이 선택되어 있는 겁니다. 프롬프트에 다시 그려주고 싶은 내용을 적어줍니다. Pink floral sports top 이렇게 해줍니다. 이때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했듯이 Inpaint 할 때는 Inpaint 전용 checkpoint 모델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DreamShaper Inpainting 모델을 사용합니다. 갖고 있는 inpainting 전용 모델 아무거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위에 입고 있는 top이 꽃그림 그려있는 옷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미지 비율이 좀 이상합니다. 원본은 768 곱하기 512인데 여기 보니까 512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을 768로 바꾸고 다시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올바른 비율의 이미지가 나왔습니다. Inpainting 할 때 원하는 부분을 마우스로 일일이 드래그해서 사용하는 게 여간 스트레스가 아닙니다. SAM을 사용하면 간편하게 해결됩니다. 사실 이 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은 이게 아닙니다. 잠시 후에 설명할 내용을 위해서는 Segment Anything이 미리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Segment Anything 확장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보여드린 겁니다. Segment Anything을 사용하려면 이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되겠죠? 지금까지 여러 확장 프로그램들을 설치해 왔듯이 동일한 방법으로 설치하면 됩니다. Extensions로 갑니다. 이곳에서 Available 탭을 누르고 아래에 있는 Load Form 버튼을 누르면 확장 프로그램들이 쭉 나옵니다. 찾기에서 Segment Anything이라고 치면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요. 여기에 있는 것은 바로 지난 영상에서 설명한 Inpaint Anything이고 우리가 설치할 것은 여기 있는 Segment Anything입니다. 저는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Installed라고 나옵니다. 이것을 설치합니다. GitHub에 있는 설치 방법 내용을 보면 SAM 모델 다운받으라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 Inpaint Anything에서는 이거 다운받아서 사용했었죠. SAM HQ는 SAM High Quality를 뜻합니다. HQ 모델이 segment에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HQ 모델을 다운받습니다. HLB 이렇게 세 개의 파일들이 있는데요. Huge, Large, Bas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Huge가 segment에 가장 좋은 결과를 만들어주는데요. 대신에 파일 크기도 크고 VRAM 사용 용량도 큽니다. 본인의 GPU가 감당할 수 있는 파일을 다운받아서 사용하면 됩니다. 저는 이걸 받아서 사용하겠습니다. 다운받은 모델 파일은 Segment Anything 폴더 아래에 있는 Models 폴더 안에 SAM이라는 폴더 안에 넣어둡니다. 이렇게 하면 Segment Anything 확장 프로그램 설치가 끝납니다. SD를 다시 시작해줍니다. Text to Image 섹션에 Segment Anything이 보입니다. Image to Image 섹션에도 Segment Anything이 보입니다. Segment된 마스크 이미지는 ControlNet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Segment의 활용도는 정말 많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사용했던 동일한 이미지를 사용해서 inpainting 몇 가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미지를 드래그 해줍니다. 이 여자의 옷을 클릭하고 segment를 미리 보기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원하는 마스크를 선택하고 inpaint로 보내준 다음에 원하는 프롬프트를 주고 이미지 생성을 실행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미지가 바뀝니다. 근데 이미지 비율 바꿔주는 것도 까먹었네요. 높이를 768로 해주고 이미지를 다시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 이미지도 사용해 보겠습니다. 왼쪽 셔츠를 선택하고 segment 미리 보기를 해준 다음에 마음에 드는 모델을 선택하고 Inpaint로 업로드 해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프롬프트를 주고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하얀 셔츠를 바꿔주겠습니다. 생성된 이미지를 다시 넣어주고 오른쪽에 셔츠를 선택한 다음에 segment 미리 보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나온 마스크 중에 원하는 마스크를 선택하고 Inpaint로 다시 보내줍니다. 원하는 프롬프트를 주고 이미지를 다시 생성해 봅니다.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셔츠도 바뀌었습니다. 이번에는 치마를 바꿔주겠습니다. 생성된 이미지를 다시 드래그 해주고 오른쪽에 있는 치마를 선택하고 segment 미리 보기를 합니다. 이 중에서 원하는 마스크를 선택하고 Inpaint로 전송해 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프롬프트를 주고 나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뒤에 있는 나무도 바꿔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생성된 이미지를 드래그 해주고 segment 보기를 다시 실행합니다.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저는 이게 마음에 듭니다. 원하는 마스크를 선택하고 Inpaint로 보내줍니다. 원하는 프롬프트를 넣어주고 이미지를 다시 생성합니다. 이렇게 하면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 외에 다른 옵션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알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 언급했듯이 이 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은 따로 있습니다. Replacer라는 건데요. SAM과 Inpainting의 조합으로 훨씬 더 진보된 기능을 사용하게 해줍니다. Github 웹사이트에 설명해보면 이렇게 새끼 강아지를 들고 있는 그림에서 새끼 고양이를 들고 있는 그림으로 다시 그려줄 수 있다고 합니다. 아래 설치 방법에 보면 우선 먼저 Segment Anything을 설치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Segment Anything을 설명한 겁니다. A11 버전은 1.7.0 이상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1.6 버전에서도 commit 번호가 이것이거나 그 다음이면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웬만하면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래 SAM 모델은 방금 전에 Segment Anything 설치하면서 이미 다운받아서 사용했습니다. 이제 A11에서 Replacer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합니다. Extensions 탭으로 가서 Available 탭을 누른 다음에 Load From 버튼을 누르면 extension들이 이렇게 쫙 나옵니다. 찾기에서 Replacer를 찾아서 설치하면 됩니다. 설치 후에 A11을 다시 시작합니다. 이곳에 보면 Replacer 탭이 새로 생겼습니다. 이곳에 들어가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가 많이 있는데요. 아주 간단한 사용법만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 Single Image가 선택되어 있습니다. 사용할 이미지를 드래그 해줍니다.
Detection prompt라고 있죠? 이곳에는 segment가 감지해 줬으면 하는 것을 적어줍니다. 마우스로 클릭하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단어로 적어주면 AI가 알아서 찾아줍니다. Clothes라고 하면 옷을 찾아서 분리해 주겠죠? Positive prompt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프롬프트 넣어주는 곳입니다. Floral dress라고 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가장 처음 실행할 때는 필요한 추가 모델들을 다운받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겁먹지 말고 편하게 기다리면 됩니다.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곳에 보면 사용할 수 있는 텍스트 예문이 있습니다. 이걸 사용해 보겠습니다. 헤어스타일을 주고 머리에는 blonde curly hair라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실행 버튼을 누릅니다. 이렇게 바꿔줍니다. 결과가 마음에 들기는 하지만 얼굴도 같이 바꿔버립니다. 이걸 다시 실행해보면 우리의 SAM이 어느 부분을 masking해서 inpainting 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여기 보이시죠? 이 부분을 다시 그려주는 겁니다. 그럼 이제 고민이 생깁니다. 동일한 얼굴에 헤어스타일만 바꿔주고 싶은데 이거 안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 겁니다. 당연히 됩니다. 이건 잠시 후에 설명합니다. 이 이미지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 이미지의 헤어스타일을 바꾸고 싶다면 그냥 이 상태에서 실행하면 되겠죠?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역시 얼굴도 함께 바뀝니다. 이제 동일한 얼굴의 헤어스타일만 바꿔보겠습니다. 이곳에 보면 Avoidance prompt가 있습니다. 말뜻 그대로 피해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face라고 주면 얼굴을 피해갈 겁니다. 다시 실행하면 마스크에서 얼굴 부분이 빠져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얼굴이 빠져 있는 거 보이죠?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방금 전에 사용했던 이미지도 실행해 보겠습니다. 역시 얼굴은 그대로 두고 헤어스타일만 바꿔줍니다. 다시 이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이번에는 옷을 바꿔보겠습니다. clothes라고 하고 formal dress라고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정말 쉽고 간단하죠? 그냥 클릭 한 번이면 뚝딱 하고 다시 그려줍니다. 특히 수동으로 원하는 곳에 마우스 클릭하지 않고 글자로 주면 AI가 알아서 찾아서 inpainting 해주는 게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번에는 이곳을 face로 하고 프롬프트에 African girl이라고 해주고 이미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Korean girl을 치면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AI가 자동으로 알아서 masking을 해주니까 편하기는 한데 좀 더 컨트롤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아래에 있는 Advanced Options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을 열면 이렇게 나옵니다. Inpainting 할 때 사용할 sampler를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스텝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Box Thread는 우리의 SAM이 어느 정도로 감지해 줄 것인가를 결정해 줍니다. 이 값이 낮을수록 여기에 적어준 내용을 더 강하게 찾아서 감지해 주고 이 값이 높을수록 대충 찾아서 잡아줍니다. 이 값이 너무 높으면 전혀 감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Mask Expand는 자동 감지 중에 이렇게 보이는 마스크 영역을 조금 더 넓게 잡아줍니다. 이 숫자가 너무 크면 필요 이상으로 많은 부분을 마스크할 수도 있습니다. Mask Blur는 마스크 부분과 안된 부분의 경계를 blur하게 해서 불필요한 경계선을 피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아래 부분은 Inpaint에 있는 기본적인 세팅 내용들입니다. Extra Include in Gallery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곳을 선택하면 masking과 관련된 추가적인 내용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곳에 비디오 섹션이 있습니다. 이곳은 정확히 말하자면 비디오 영상을 제작해주는 기능은 아니고 비디오를 올려주면 그 안에 있는 프레임 이미지들을 전부 변환해주는 기능입니다. 이 영상이 있습니다. 우선 이 영상 안에 있는 이미지 하나를 뽑아서 face를 제외한 헤어스타일을 purple curly hair로 하고 이미지를 만들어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이 영상을 올려주고 실행을 하면 여러 결과 이미지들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의 이미지 결과들이 나옵니다. 이걸 전부 엮어다가 비디오를 만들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결과는 아닙니다. 방금 전에 언급했듯이 Replacer는 영상 제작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서 각 프레임을 부드럽게 연결해서 일관성 있는 영상을 만들어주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냥 각각의 이미지를 따로 변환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결과 이미지를 묶어서 비디오를 만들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번에는 옷을 가죽 자켓으로 바꿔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어땠는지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댓글에 의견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 누르고 가시기 바랍니다.